네, 반갑습니다. 코인농부 천프로입니다. 오늘 함께 보실 종목은 리플코인입니다. 영상 하단 더보기 클릭하시고 무료 소통방으로 들어오시면 리플에 대한 실시간 자료와 매수가, 매도가, 비중에 대해서 무료로 제공해 드리고 있습니다. 간단히 참여 가능하시겠고요. 리플이 최근 저점에서 어제 고가까지 벌써 40%의 상승력을 보이고 있습니다. 지금 이전 강력한 매물대 현재 위치하면서 윗꼬리가 살짝 나오고 오늘은 급등에 따른 피로감으로 잠시 쉬어가는 음봉 조정이 나타나고 있습니다. 자, 리플 코인이 이렇게 급등하고 있는 이유는 작년 7월 13일 리플과 SEC 약식 판결에서 리플이 일부 승소를 따는 굉장히 기념비적인 날인데, 자, 이 리플의 지지 변호사 중 한 명인 프레드 리스폴리 변호사가 자, 미국 시간 12일, 한국은 13일 어제였죠. 가장 빠른 판결이 나올 것이다 라는 언급을 했었는데 일단 이 날짜는 지났습니다. 그래서 이 날짜가 아니면 7월 말쯤 판결이 나올 것으로 예상했다라고 좀 밝혀주었고, 자, 그래서 우리는 7월 말 정도 아니면 8월까지 소송의 결과는 나올 것으로 보여지고 있습니다. 자, 그리고 리플의 CEO도 이 13일은 이제 1주년이기 때문에 우리 암호화폐 산업에게 굉장히 좋은 날이었다. 겐슬러는 아직도 중상 협박을 하고 있다라면서 이 브래드 갈링하우스가 트윗을 하나 올렸었죠. 자, 이게 좀 많이 이슈가 되면서 리플의 커뮤니티 내에서도 이 소송 종료 기대감이 지금 증폭되고 있고, 자, 그리고 우리 투자자들과 고래 세력들 역시도 현재 저가 매수세를 강력히 펼치고 있는 것이죠. 자, 다만 현재 이 단기간에 40%의 상승력을 좀 보여주고 있기 때문에 이렇게 조정 흐름이 나타나는 건 너무나 자연스러운 모습이죠. 그리고 리플 같은 경우는 워낙 이제 물려있는 투자자들이 굉장히 많이 있기 때문에 자, 급등이 나오면 언제라도 자, 조정 흐름은 필연적으로 나올 수밖에 없습니다. 그래서 우리는 이런 조정 흐름이 나올 때마다 오히려 수량을 계속해서 모아나가시는 그런 전략적인 기회 구간으로 삼아주시면 된다 말씀드리겠고요. 오히려 이런 장대 양봉이 나오게 되면 위험한 구간이죠. 이런 양봉 구간은 우리 자칫 잘못하면 추격 매수가 되고 추격 매수의 끝은 결국 손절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오히려 우리는 이런 음봉들에 더욱더 집중을 해 주실 필요 있다라고 말씀드리겠습니다. 자, 그리고 앞으로 이제 소송이 정말 마무리가 된다면 우리 리플은 정말 역대급 폭등 흐름이 전개가 될 수밖에 없는데, 자, 나중에 급등한 이후에 따라붙게 되시면 절대 안 되시고요. 우리 안전한 구간들 현재 출연했을 때 미리미리 비중 관리하면서 구간 구간별로 공략을 해 주실 것을 권유를 드리겠고요. 이에 따른 매수가 매도가에 대해서 제가 실시간 빠르게 여러분께 카톡방 통해서 공유해 드리면 여러분도 이 사인에 따라서 발빠르게 안전하게 매수 매도 진입을 해 주시면 되신다 말씀드리겠습니다. 그래서 위 번호로 010-6531-7908, 010-6531-7908 숫자 3번 문자 한 통 넣으시면 되겠습니다. 제가 현재 운영하고 있는 공개 카톡방 링크를 바로 보내드립니다. 100% 무료로 운영이 되고 있고요. 안심하고 들어오셔서 기존에 계신 많은 투자자분께서 어떻게 매수가, 매도가, 비중관리 받으시면서 수익으로 연결하고 계시는지 지켜만 보셔도 괜찮습니다. 많은 도움 되시고 공부 되실 거다 말씀드리겠고요.
그리고 혹시라도 나는 문자가 좀 어렵다 하시는 분들은 영상 하단 더보기 클릭하시고 무료 소통방 통해서 간단히 참여도 가능하시겠습니다. 네, 그리고 여러분 어제는 트럼프가 이 선거 유세를 하면서 이 귀 쪽에 총상을 당했습니다. 이 피격 사건으로 인해서 트럼프의 대선 승리는 가능성은 더욱더 커져가고 있습니다. 이 지지층도 더욱더 결집을 할 것이고, 그리고 동정 여론까지 이제 계속해서 늘어나게 될 것이죠. 자, 그래서 이제 바이든과의 격차는 계속해서 벌어지게 될 수가 있는데, 자, 이런 상황은 우리 리플에게 굉장히 유리하게 작용될 수밖에 없죠. 자, 왜냐면 현재 바이든이 임명한 사람이 바로 게리 겐슬러 SEC 위원장입니다. 자, 겐슬러 같은 경우는 우리 리플과 소송도 하고 있고, 그리고 지금 암호화폐 시장에 대해서 굉장히 폭압적인 행보를 많이 보이고 있죠. 자, 그러다 보니까 이 투자자들의 민심은 자, 바이든을 향할 수가 없습니다. 바이든 굉장히 화가 많이 나 있기 때문에 바이든을 지금 처벌 질 수밖에 없고, 트럼프를 계속해서 지지할 수밖에 없는 상황이기 때문에 바이든은 현재 트럼프의 격차가 계속해서 발생함에 따라서 어떻게든 지금 결단을 내릴 수밖에 없죠. 바로 겐슬러를 해임을 시키거나, 현재 이 리플과의 소송도 굉장히 민주당 측에서는 부담으로 작용될 수밖에 없기 때문에 소송을 하루라도 빨리 마무리를 지어야만 이 화가 단단히 나 있는 투자자들의 민심을 다시 되돌려 세울 수가 있는 것이죠. 자, 그리고 최근 이 SEC 같은 경우는 여러 이제 소송에서도 계속해서 기각을 당하고 있죠. 바이낸스와의 소송에서도 기각을 당했고, 그러면서 팍소스, 이제 스테이블 코인 발행사 팍소스에 대한 조사도 중단을 했고, 그리고 최근 데프트박스와의 소송에서도 기각을 당하면서 이 법원 측에서는 SEC에게 소송비 지불 명령을 하면서 굉장히 불명예스러운 그런 전적을 좀 남기게 됐습니다. 자, 그러면서 이 정치권에서도 겐슬러의 해임 요구를 계속해서 하고 있는 부분이죠. 그래서 SEC 위원장 겐슬러의 입지는 갈수록 좁아질 수밖에 없는 것이고, 또 최근 사건으로 이제 트럼프의 지지율이 올라감에 따라서 겐슬러는 이제 자, 교체가 될 상황이 이제 곧 도래하게 될 겁니다. 자, 11월 달이면 이제 어느 정도 윤곽이 드러나게 되죠. 자, 그렇기 때문에 이 겐슬러가 이런 상황들이 도래하기 전에 미리미리 합의를 하는 게 가장 베스트다라고 하는 것이고, 자, 이번 7월 18일 SEC 측에서는 리플과의 비공개 회의가 현재 예정이 되어 있습니다. 최근 20억 달러에서 1억 달러로 이제 벌금 제시를 낮추긴 했지만 이것도 자, 리플 측에게는 현재 받아들일 수 없는 제안이기 때문에 자, 리플 측은 이 소송을 그 끝까지 자, 승소를 받아낼 때까지 현재 진행시키려는 모습인데, 자, 그래서 이번에 리플과의 비공개 회의가 SEC에게는 합의를 할 수 있는 마지막 기회가 될 것입니다. 자, 그동안 리플 SEC 측에서는 지금 20억 달러에서 1억 달러로 엄청 낮춰주긴 했지만 이것도 리플 측은 받아들일 수 없는 제안이죠. 왜냐하면 지금 현재 SEC 같은 경우는 리플의 기관 투자자들을 이제 피해자로 규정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자, 리플은 이 피해자가 아니다라고 하는 것이죠.
기관에게 리플을 판매했을 당시 약 5에서 10원 정도밖에 되지 않았는데 현재는 700원 가격대입니다. 자, 그러면 엄청난 수익을 안겨준 것이기 때문에 기관 투자자들은 피해자가 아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 손해배상할 필요가 없는 부분이고, 다만 기관 판매 관련해서만 현재 작년도 불법으로 판결을 받았기 때문에 이거 관련해서만 벌금으로 1,000만 달러 선에서 지금 제시를 하고 마무리하겠다라는 입장인 거죠. 그래서 SEC도 지금 리플이 원했었던 이 1,000만 달러 언저리에서 부근에서 합의 카드를 제시한다라면 리플도 충분히 법적인 정당성도 확보할 수가 있기 때문에 이런 정도에서는 충분히 합의가 될 것으로 보여집니다. 그래서 이번 18일 날 굉장히 중요한 이제 회의가 지금 진행이 될 것이고, 그러면 7월 말이 되기 전이라도 언제라도 리플과 SEC는 합의로 마무리가 될 수가 있는 것이죠. 자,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 이 소송이 끝이 났다, 합의를 했다라는 그런 기사가 나오기 전에 미리미리 꼭 선점을 해줘야 됩니다. 이런 기사가 나오는 순간, 자, 리플은 역대급 폭등 흐름 전개될 수밖에 없죠. 자, 이전 고점들을 모두 다 지금 돌파하면서 동전 가격을 넘어서게 됩니다. 더 이상 동전 가격은 볼 수 없게 됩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꼭, 자, 현재 여러 개 되신 만큼 이런 맥점 자리가 출현했을 때, 한 개의 코인이라도 계속해서 수량을 모아나가시는 그런 전략적인 기회 구간, 정말 마지막 기회입니다. 여러분, 이 기회를 절대 놓쳐서는 안 되신다라고 말씀드리겠습니다. 자, 그리고 제가 이전 영상에서도 계속 언급드려왔지만 일단 우리 리플에 대해서는 물려있는 투자자들이 굉장히 많습니다. 자, 그러다 보니 이 소송 합의로 인해서 종료로 인해서 한 차례 폭등 흐름 전개되지만, 자, 물려있는 투자자들이 차익 실현 물량을 엄청나게 쏟아낼 겁니다. 자, 그러면서 급락 흐름이 어느 정도 나오게 될 것 같기 때문에 우리는 단기 고점에서 비중 살짝 덜어내시고 눌림목 구간 출현했을 때는 덜어낸 비중 다시 실어가면서 그렇게 수익을 극대화하는 그런 전략을 통해서 리플코인을 장기적으로 끌고 가셔야 된다라고 말씀드립니다. 자, 왜냐하면 이 소송이 마무리가 되면은 1차 폭등 흐름이 전개가 되고 그 다음에는 다시 한번 2차, 3차 폭등 계속해서 나오게 됩니다. 리플이 현재 갖고 있는 여러 가지 호재들이 바로 굉장히 많죠. EDX 마켓 상장, ETF 출시, 그리고 IPO 등 이런 것들이 이제 순차적으로 하나 둘씩 이제 풀리게 되면서 연쇄 폭등 흐름이 전개가 될 수가 있는 것이죠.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비중 관리를 하면서 장기적으로 끌고 가셔야 되고, 자, 이에 따른 매수가, 매도가 관리가 어느 때보다 중요하게 부각되고 있습니다. 이 부분은 제가 24시간 우리 코인창이 열리고 있기 때문에 새벽이든 언제든 시간 가리지 않고 여러분께 카톡방 통해서 실시간 빠르게 공유를 해드리면 여러분도 이 사인에 따라서 발빠르게 안전하게 매수 매도 진입을 해주시면 되신다 말씀드리겠습니다. 위 번호 010-6531-7908 010-6531-7908 숫자 3번 문자 한 통 넣으시면 되겠고요. 혹시라도 나는 문자가 좀 어렵다 하시는 분께서는 영상 하단 더보기 클릭하시고 무료 소통방 통해서 간단히 참여도 가능하시겠습니다. 자, 그럼 오늘 영상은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고요. 자, 추후에 좀 더 좋은 소식으로 발빠르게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지금까지 코인농부 천프로였습니다. 감사합니다.